안녕하십니까, 프로엔입니다. 오늘은 프로엔의 Two Phase Line Sizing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화면 좌측에 Process Calculation 버튼을 누르시면 이와 같이 큰 화면을 볼 수 있는데 밑에 Two Phase를 위한 line sizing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 combo box에서 클릭해서 Two Phase Line Sizing을 클릭하시고요. 어, 그 다음 클릭을 하시면 메인 프로그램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어, Two Phase 창에서 왼쪽에 있는 green color 부분이 저희가 입력해야 될 부분이 되겠고요. 어, 그것의 결과로서 데이터가 오른쪽 테이블에 나타나게 됩니다. 어, 저희는 이 입력값을 물성 데이터 Physical Property 프로그램을 이용할 겁니다. 일단 나가셔서 어, 여기에 있는 Physical Property를 클릭을 하시면 이와 같이 Physical Property 창이 뜨고요. 여기서 저희가 물하고 에탄올하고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Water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 에탄올을 선택을 했습니다. 영 점 오, 영 점 오 mole fraction을 갖는 어, component composition을 입력을 해주고요. 그리고 컨디션은 백이십 도씨에 삼 킬로그램에 십 톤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hysical Property 버튼을 눌러 물성치를 생성을 하시고요. 어, tag number는 Two Phase Line으로 이렇게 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게 Two Phase Line으로 tag number를 입력하고 insert를 누르게 되면 이 데이터가 데이터베이스에 삽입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Two Phase Line이 삽입된 것을 볼 수 있고요. 자, 됐으면 빠져나가셔서 다시 Process Calculation 버튼을 누르고 다시 Two Phase Line Sizing 클릭하시면 프로그램이 재실행됩니다. 방금 입력시켰던 Two Phase 데이터를 가져와 보겠습니다. Two Phase Line Selection 하시고요. 어, 그 다음 어플리케이션 버튼을 누르면 물성 데이터가 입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Liquid line 물성 데이터, vapor line 물성 데이터. 자, 그럼 저희가 나머지 부분을 입력해야 될 텐데요. 어, 일단 line size, line size를 선택해도 되겠지만 일단 어, 그대로 두시고 어, 스케줄은 standard나 사십 사십이 standard이고 서스일 경우는 사십 에스를 선택해 줘야 됩니다. 어, 그래서 서스가 여기 material에서 서스를 선택을 하면 선택을 하면 wall roughness가 영 점 영이팔로 바뀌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입력시킬 값은 line length인데 제가 임의로 이백 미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omplex factor는 fitting U로 해서 어, 저희가 구십 도 elbow 열 개가 들어간다고 보고요. 어, 그리고 예, elbow T로 한 개가 들어간다고 보고요. 어, 그리고 gate valve 네 개, globe valve 한 개, 그리고 exit 한 개, 이렇게 해서 데이터를 입력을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빠져나가면은 이 fitting U에 대한 부분이 equivalent length로 환산이 될 겁니다. Net elevation change는 일단 십 미터로 잡아놓겠습니다. 아, 그리고 wall roughness는 스테인레스 steel을 잡아놨기 때문에 wall roughness가 영 점 영팔이 되고요. 아, liquid flow rate는 아까 영 점 오 몰 퍼센트, 영, 아, 영 점 오 mass percent, 영 점 오 mass percent로 잡아놨기 때문에 십 톤에 대한 반, 오 톤이 들어가게 되겠고요. 그리고 vapor도 오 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liqui, liquid에 대한 density, viscosity, surface tension이 들어가게 되고요. 어, 그 다음 vapor에 대한 데이터가 이와 같이 들어갑니다. Upward angle은 영 도일 경우는 수평 라인의 two phase calculation에 해당되고요. 어, 구십 도인 경우에는 수직 라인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럼 어, 데이터가 입력이 다 완료됐으니까 어, Input Completion for Two Phase 버튼을 눌러 결과값을 확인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Destination Pressure is less than 에이티엠이라고 나오게 되겠습니다. 어, Increase the line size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어, 그러면 이 line size가 적기 때문에 flow regime, flow regime은 합당하나 destination에 대한 pressure가 마이너스 일 점 영으로 negative up이 나오게 되기 때문에 이 line size를 키워 보겠습니다. 뭐 한 십육 인치로 확 키워 보겠습니다. 그리고 calculation을 하시게 되면은 하시게 되면은 어, 지금 Design Criteria에서 보는 것이 Two Phase Line Sizing Criteria인데요. Two Phase Line Size Criteria는 두 가지 관점에서 우리가 접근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flow regime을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velocity와 백 미터당 delta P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Flow regime은 다음과 같이 제가 집필한 서적에 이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이와 같이 horizontal에 대한 flow regime이 나왔고요. 그 다음 vertical에 대한 flow regime이 나와 있습니다. 이 flow regime은 liquid와 vapor가 어떻게 라인을 흘러가는가에 대한 그 부분을 고려한 것이고요. 그 부분에서 저희가 피해야 될 regime이 있습니다. 그 regime은 plug나 slug regime을 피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intermittent flow가 되겠고요. 이 밑에 보이는 이런 slug flow 같은 경우에는 vapor가 liquid를 치는 현상이 있고 그 칠 때 hammering 현상이 나타납니다. 꽝꽝 하는 hammering 현상이 나타나고 파이프가 굉장히 흔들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 flow regime을 잡아주지, 잡아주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거고요. Slug regime을 피할 수 없을 경우는 support를 상당히 강하게 대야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여기에 십육 인치를 선택을 해서 해봤더니 저희가 regime상에 여기에 out of range, slug, slug에서 slug regime이 나오는 것을 보십니다. 마찬가지 여기에 저희가 vertical regime 하고 horizontal regime을 살펴, 살펴보면은 regime 자체가 slug 이와 같이 straight, straight, slug, slug 이와 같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사이즈를 좀 줄여 보겠습니다. 사이즈를 줄여서 slug regime을 피해야 됩니다. 그럼 사 인치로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사 인치로 줄여보면 결과는 annular flow나 out of range가 나오는데요. 주로 이제 annular flow입니다. 그 annular flow는 어, flow regime에서 어, 좋은 regime이 되겠습니다. 다음 확인해야 될 부분은 어, design criteria의 velocity와 백 미터당 delta P가 되겠습니다. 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homogeneous method를 이용을 합니다. 어, velocity를 보시면은 이십팔 점 사구 미터 per sec가 나오고요. 어, criteria의 velocity max 십팔 미터 per sec를 넘어갑니다. 이와 같은 것은 line size가 적다는 의미이므로 line size를 육 인치로 키워보겠습니다. Line size를 육 인치로 키웠더니 velocity가 max velocity 십육 미터보다 적습니다. 어, 그러면 이 데이터는 육 인치에서 적정한 데이터를 갖는 의미입니다. Regime도 보면은 주로 annular, annular mixed와 같이 적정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계산이 다 됐으면 오른쪽에 있는 tag number, 어, tag name, 그리고 operating condition, design condition, 어, 다음 material, 어, corrosion allowance를 입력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이 라인을 line number를 변경하겠습니다. 티피 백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Two Phase Line 백일로 이렇게 변경을 하고요. 어, 그리고 operating condition은 삼, 삼 바, 삼 케이지가 되고 이 바 더해서 어, design pressure가 되고요. 백이십 도씨가 operation이 되니 백사십팔 도, 이십팔 도를 더해서 design temperature로 잡겠습니다. 자, material은 아까 소스로 잡아놨기 때문에 소스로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corrosion allowance는 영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아, 이와 같이 입력이 끝났으면 삽입 버튼을 눌러서 여기 있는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삽입을 하겠습니다. 자, 삽입됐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와 다음과 같이 티피 백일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어, 그리고 어, 저희가 팔 인치로 변경을 했다고 하면은 저희가 수정을 수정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육 인치 그대로 선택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버튼을 누르고요. 어, 그 다음에 clear 버튼을 눌러서 어, 데이터를 비운 다음에 제가 있던 티피 백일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검색이 됐고요. 검색이 됐고 티피 백이는, 티피 백이는 육 인치가 아닌 팔 인치에 대한 계산 결과 값을 어, 삽입해 놓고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티피 백일, 백이가 동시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티피 백일을 삭제하기 위해서는 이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삭제가 됐고 어, 실제로 남아있는 것을 확인해 보면 어, 티피 백일만 남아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 데이터를 티피 백일, 백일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 삽입을 해 놓겠습니다. 자, 이 데이터를 외부 데이터베이스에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장을 위해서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여기에 티피 백일이라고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어, 저장이 됐습니다. 자, 티피 백일을 한번 불러오기 전에 이 데이터를 다 삭제를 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티피 백일을 삭제를 하기 위해서 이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어, 전체 데이터가 삭제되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와 같이 삭제가 됐고요. 그리고 방금 전에 저장한 데이터, 외부 저장 데이터 티피 백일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그러면 내부 데이터베이스에 다음과 같이 티피 백일이 나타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티피 백일을 검색해 보시면 이와 같이 검색이 되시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데이터를 최종적으로 프린트하기 위해서는 프린터 버튼을 눌러서 프린트를 하던가 save를 하던가 아니면 어, PDF 파일로 저장을 하시면은 저희가 원하는 대로 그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Close 버튼을 눌러서 나가고 그 PDF 파일을 불러와서 어, 저희가 어, 그 PDF 파일을 활용을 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와 같이 해서 Two Phase Line Sizing에 대한 전체적인 calculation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어, 좀 더 이론적인 사항을 더 알고 싶으시면 제가 집필한 서적인 음, 공정설계 계산 실무 프로그램, 실무 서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